오늘은 2025년 8월 28일 성 아우구스티노 주교 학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인이 종에게 자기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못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어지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동료들을 때리기 시작하고 또 술꾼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주님의 말씀 중 깨어있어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심판을 위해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알고 있지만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또한 압니다. 그래서 안다고 말할 수도 또 아니다 말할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언젠가 오신다는 것은 알지만 그래서 언제나 준비한 듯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무거움은 사람들에게 늘 부담이 되고 두려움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깨어 있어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깨어 있음은 준비된 이의 모습처럼 느껴지지만 실제 그 사람의 모습은 아주 평범하고 긴장하지 않은 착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주인이 자신에게 맡긴 사명의 무게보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의 내용을 잘 알고 있고 그것을 사명감이 아닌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다른 모든 것을 주인의 모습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모습은 주인을 닮았는데 주인이 자신을 그리고 모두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알고 있기에 그는 주인이 맡긴 일을 자신의 일로 여기고 제때 양식을 내주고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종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언제 오든 그 시간을 기다리는 모습으로 생활하는 이의 모습입니다. 그에게는 우리가 말하는 뜨거운 열정이나 열심이 아닌 기쁜 땀방울과 고된 행복의 하루가 채워져 있습니다. 늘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마치는 그가 진정 깨어있음의 주인공입니다. 주인이 늦어지는구나. 주님은 그런 종이 주인의 부재를 느끼며 자신에게 맡긴 일을 자신의 권리나 또 자신 범죄의 이유로 여길 때 그가 타락하고 잘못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느님이 자신에게 주신 신뢰와 사랑을 잊고 자신만을 위한 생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이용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그는 주인을 잊고 자신을 위한 것들을 즐기고 쌓아가며 자신이 주인이 된 듯 누리고 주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원래 주인의 신뢰를 받았고 사랑을 받았으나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돌리는 순간 모든 것을 망쳐버리고 스스로도 무너지고 맙니다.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는 주인이 돌아와 그의 잘못을 물을 때 억울해할 것입니다. 스스로 노력했다고 말하고 자신이 한 일을 열거하며 다른 종들을 팔아 자신들을 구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 그는 자신에게 주어지는 징벌이나 책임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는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을 차마 보지 않아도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